자, 김건희 씨 사주 일주로는 병신일주라고 부릅니다만 우리가 욕할 때 쓰는 그 병신은 아닙니다. 병하고 신금 원래 좋은 글자예요. 굉장히 아주 좋은 글자. 정말 사주에 있으면 아주 아주 잘 쓸 수 있는 행운의 글자입니다. 띠로는 이 신금은 원숭이띠인데 뭐 이 사람이 원숭이띠는 아니지만 이제 글자로는 원숭이띠에 해당하는 한자예요. 그 말은 뭐냐, 재주가 좋다 뭐 그런 겁니다. 혹은 여자의 뭐 남자도 그런데 다리가 좀 쭉 뻗은 다리 각선미가 좋은 경우도 많아요. 이 신금이라는 글자가 있는 경우에 김건희 씨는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이 뾰족하게 생긴 이게 각선미가 좋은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. 모델들 사주에 많고요. 김건희 씨도 좀 그런 편이죠. 각선미가 좋고 다리가 좀 예쁜달까, 뭐 늘씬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런 사주로 그냥 모델같이 이쁘장하게 살면 될 것을 너무 욕심이 과해서 발등을 자기가 찍은 거죠. 그래서 글자 자체는 좋은 글자입니다. 병신일주. 참고로 제가 요전번에 살던 임대업자가 병신일주고 김건희 씨랑 사주가 거의 똑같았거든요. 근데 하는 행동이나 말투 다 똑같아. 얼굴, 뭐 외모 이런 거 다 똑같아서 너무 제가 소름 돋았었는데, 그리고 정치색도 이쪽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약간 등골이 오싹했었는데 사주도 똑같고 외모나 말투나 행동이나 전직, 직업도 비슷한 것 같다고 제가 추정하거든요. 그래서 이 김건희 씨를 마치 내가 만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. 너무 비슷했어서. 그래서 그들의 행동 패턴 굉장히 싹 돌변하면서 약간 소시오패스 같기도 하고, 잘해줄 때는 막 입안에 혀가 감기듯이 막 이렇게 잘해주고 막 굉장히 다정하게 얘기하는 그런 게 있어요. 챙겨주는 듯한. 나중에 처음 본 사람인데 굉장히 막 너무 과도한 칭찬을 한다던가, 이런 사주의 특징이 무엇인가를. 이 사주는 초록이 없으면서 무인성 사주라고 합니다. 사주 용어로. 너 인성 문제 있어? 그 인성하고 크게 다르지도 않아요. 물론 무인성이라고 해서 다 사람이 이상하거나 정말 인격이 미달이거나 그런 건 아닌데, 근데 확률상 많긴 많아요. 그게 마치 뭐랄까 외국인 같다고 해야 되나? 서구적인 그 쿨한 마인드 같은 게 좀 있어요. 직선적이고 이렇게 동양적인 문화하고는 좀 거리가 멉니다. 이렇게 정이 있고 배려심 있고 약간 그런 포인트는 아니고요. 무인성의 사주는 보통 서구적 마인드, 막 미국 사람 같은 스타일. 앞에서는 막 이렇게 비즈니스적으로 친절한데 그냥 칼같이 그냥 해고해버리고 약간 그러잖아요. 미국 그 사회가. 그리고 옆집 사람도 뭐, 아, 오늘은 스몰 토크하고 잘 지내다가 그냥 막 경찰서에 신고하기도 하고 좀 이제 그런 사고방식입니다. 그래서 무인성 중에 꽤 영어 교사, 그 외국어 그 교사들이 많아요. 씨 사주도 그런 쪽인데, 이게 이 사람은 이제 외국어를 잘 사용하고 그런 쪽으로 가진 않았고 그냥 인정머리 없는 소시오패스 같은 식으로, 사이코패스 같은 식으로 썼어요. 양심이 없다 이렇게 보시죠. 병신일주 자체가 좀 이렇게 이 편재라는 글자 자체가 이제 한자를 떠나서 이거 편재 보이시죠? 이게 편법 재물 이런 뜻도 될 수도 있어요. 꼭 이게 있다고 편법 재물은 아닌데 편재를 잘 쓰면 사업하는 사람 같이 씁니다. 사업을 크게 벌리고 스케일 크게 확 이렇게 벌리고 그런 성분입니다. 그래서 큰 돈을 벌기도 합니다. 보통 주식을 좋아하기도 하고 좀 불로소득, 내가 잘 때도 돈을 벌고 싶어하는 성분입니다. 그래서 잘 쓰면 거부가 되는 것이고 못 쓰면 사기꾼이나 거지가 됩니다. 오히려. 그리고 적당히 쓰면 회사원 같이 씁니다. 보통. 그래서 은행권, 금융권, 펀드 매니저, 뭐 아니면 고객의 돈을 빌려주는 어떤 직업, 아니면 뭐 회사에서 경영지원팀, 재무팀 이런 식으로 남의 돈을 굴리는 직업, 회사 돈이든 고객의 돈이든 어쨌든 개성이 강한 사람들이 어떤 시절에는 굉장히 화려하게 살고 굉장히 부자로 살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의 일부분만 잠깐 보면, 사진만 보면, 인스타만 보면, 잠깐 성공했을 때 보면 굉장히 부럽다고 느껴져. 와, 저 사람 화려하게 잘 산다. 멋지다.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. 근데 어떤 사람의 인생을 끝까지 봐야 돼요. 희로애락을. 잠깐 그런 거예요. 잠깐. 그래서 남을 그렇게 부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. 인생이 내내 좋은 사람은 잘 없어요. 이렇게 오락가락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합니다. 보통 사람들이. 어렸을 때 안 좋으면 좀 말년에 좋은.